과연 이번엔 아빠가 예쁘게 예진이 그릴 수 있을까?
예진이가 좋아하는 그림 스타일을 알았어. 예진이는 사실주의를 싫어하더라고. 예진이는 약간 이런 카툰파인 것 같아, 카툰파.
카툰이 뭔데?
어, <laughs> 사실주의로 그리면 안 돼.
어. 고마워 내 사랑아.
You are 팔찌랑 반지를 그려줘.
You're my only one. 팔찌 그려달라고?
예진이 오늘 팔찌랑 반지랑 봐봐, 보여주세요.
근데 이, 근데 이 카툰에서 팔찌랑 반지를 그려달라는데?
목걸이랑. 한번 해보세요. 아빠 화이팅 해야지. 힘내라 해야지.
아빠, 힘내. 아빠, 힘내.
오, 디테일 점. 어, 귀여운데?
엄마가
하나가 왜?
더 길어야 되나?
네.
더 길게? 어? 얼마나 길었으면 좋겠어?
어, 나처럼.
서 있어 보세요, 그러면은.
서봐, 서봐. 길이를 좀 보자. 아, 그러네. 아빠가 그 부분을 깜빡했네.
음,
어때요, 이번에는, 이번 작품은?
좋아요.
만족스러워요? 봐봐요. 우와, 너무 귀엽다.
원하는 그림을 알았어요. 어때요? 사실주의 말고 카툰주의. 집에서 그린 그림을 사진으로 뽑고 싶으세요? 캐논의 셀피를 이용해보세요. 아주 쉽고 간단하게 사진을 뽑을 수 있습니다. 자, 어때요? 참 쉽죠? 어때요? 참 쉽죠?